투메릭 오일은 강황의 뿌리에서 추출하고 따뜻하게 데워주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면역력을 올리는 데 유용합니다. 따뜻하고 매운 흙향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요리에 1-2방울 넣어서 사용하면 음식의 맛과 향을 한층 더해줍니다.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 성분이 암을 예방하고 전이를 막는 데 효과가 있으며 다양한 종양 발생을 지연시키고 위험을 낮춘다는 실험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베지캡스에 3방울 내외로 넣어 꾸준히 섭취하고 일상에서 디퓨징하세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으므로 면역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베지캡스에 3방울 내외로 넣어서 꾸준히 섭취하세요. 체지방을 분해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부종과 냉증, 생리통 완화에도 효과가 있으므로 여성의 건강에 아주 좋은 오일입니다. 혈당 유지와 건강한 콜레스테롤 유지, 심혈관계 질환, 소화기 건강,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코코넛 오일에 희석해 발바닥 마사지하거나 해당 부위에 도포하세요.